여러분들은 뭐 드세요? 먹었나 벌써? 어? 밥 다 됐다. 보고. 패트랩 없다. 아, 또 시작됐다. 그냥 시작됐어. 시작됐어. <laughs> 잠시만, 몇 장 덱리야? 60장 아니네. 와, 뭐야. 손패에서 한다고? 네피림 한다고? 여러분, 이거 소환마술로 소환수 말고 다른 거 뽑는 거 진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거 소환마술이잖아, 소환마술. 어? 융합이 왜 있는 거야, 이럴 거면. 그놈의 그라비티 컨트롤러. <laughs> 이거 할만한데? 이거 할만한데? 터트립시다. 뭐지? 뭐 탄내가 난다? 잠시만요. 잠깐! 잠깐만. <laughs> 잠시만요, 여러분. 후라이팬 내가 뭐지? 약불로 해놓은 줄 알았는데 센 불로 해놔가지고 지금 후라이팬 다 탔다. <laughs> 잠시만. 나 환기 좀 시켜야 하는데? 야, 이거 몇 초지? 잠시만요. 환기 좀 챙기. 이게 30초인가? 잠시 가만히 있어라. 아니, 환기 시켜 왔어. 후라이팬 일단 식히고 다시 그거 해야지 뭐. 자, 갑시다. 여기가 더 안전해. 이게 여기가 방음부스라 가지고 합시다. 그러네. 동포의 연으로 했구나.
미안하다. 지금 우리 집이 난리가 났어, 친구. 이해 좀 해줘. 버스트를 들고 옵시다. 일단 버스트를 들고 오고, 그 다음에 엔드하고 draw phase에서 필드를 터트리고 갑시다. 후라이팬을 약불로 돌렸다고 생각했는데 강불로 해놔가지고 지금 후라이팬 타면서 막 집안에 지금 연기가 자욱합니다. 많이 해. 많이 해. 와, 씨, 미친. 그러면 막자. 이거 그거를 들고 와야겠다. 니들 써가지고 알레는 제외 안 해둘게요. 그 마법진 그거 거시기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몬스터들만 다 그 제외하자. 그러게요. 초융합 미친. <laughs> 초융합이었네. 아무튼 막았죠 이러면. 대패도 이미 빠진 거니까 순환시킵시다. 이러면 상대도 나도 다 뺐거든요. 난 이제 할 게 없어. 컷! <laughs> 야, 이거 방금 판도 마탄환. 야, 나 이거 집에 불나서 씨. <laughs> 잠시만요. 환기 좀 시키고 올게요. 아, 이거 집에 불만 안 났으면 지금 이 판 멋있는 판이었는데. 잠깐만요.